아, 이게 말이 돼? 이런 반응이 나와야 정말 좋은 시놉시스다. 허무맹랑해도 괜찮다. 그게 정상이다. 상상에서조차 망치는 게 두렵다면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다. 여러분도 한 번, 한 번 말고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예측되는 미래 한 가지가 아니잖아요. 다양한 시나리오를 써보신다면 미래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해요. 안녕하세요. 맘스 챌린지 카페입니다. 네, 뒤에 배경이 좀 바뀌었죠? 네, 추석 연휴 집에서 방콕하면서 남편 찬스를 이용해서 서가를 이쪽으로 좀 옮겨놨습니다. 제가 북튜버인데 책이 한 권도 항상 안 보이는 진공의 상태에서 촬영하는 것 같아서 배경을 바꿔봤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김미경의 리부트입니다. 지난 7월에 출간된 책인데요. 코로나로 인한 변화에 모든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어찌할 바 몰라했던 힘들었던 시기에 아주 적절하게 출간되어서 올여름을 뜨겁게 달구었던 책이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적어도 저에게는 막막한 삶에 대한 그런 시나리오를 짜는데 이모저모로 큰 도움이 되었던 책이어서 몇 번 읽고 자주 읽고 잊어버릴라 치면 또 읽고 했던 책이었습니다. 답을 말해주는 책은 아니었지만요. 우리 각자 스스로의 답을 찾는데 안내서라고 할까요? 28년차 베테랑 강사죠. 그런 김미경 선생님도 코로나 팬데믹이 쉽지 않았던 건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강사라는 직업이 듣는 청중, 또 말하는 사람, 그리고 물리적인 장소, 이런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져야만 하는 대단히 클래식한 직업으로 우리가 알고 있었잖아요. 강사로서 또 20여 명의 직원을 둔 한 회사의 대표로서 그야말로 큰 위기를 맞이한 거죠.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연구한 결과가 바로 이 책을 탄생시킨 것이고요. 또 저자 본인의 회사를 잠시 멈춤해서 재시동을 걸고 다시 시작할 수 있게 건재하도록 하게 한 그런 계기가 됐던 책이죠. 전체 내용을 살펴보자면요. 먼저 첫 번째 파트에서는 코로나라는 혼돈 속에도 반드시 질서가 있다. 그 질서를 찾아 기회로 만들어야 한다고 말해요. 두 번째 파트에서는 본격적으로 네 가지 리부트 공식을 소개하는데요. 차례대로 온텍트, digital transformation, independent worker, safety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파트에서는 우리 자신의 삶을 리부트시킬 인생 시나리오를 쓰는데 앞서서 말한 네 가지 공식에 대입해서 시나리오를 쓰는 비결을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 파트에서는 new learner가 되는 방법을 소개하면서 즉시 교육을 강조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에서는 new human이 미래를 구한다.
그래서 환경과 타인과의 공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실 코로나 이전부터 온라인을 통한 경제활동이나 교육, 서비스 등이 점차 확대되고 앞으로 더 그럴 거라는 예측은 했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고 컨택해야 일이 되고 또 교육 효과가 있고 관계가 끈끈해진다고 사람들이 믿어왔죠. 그런데 코로나가 tipping point가 되면서 언택트 그리고 온택트적인 미래 사회를 끌어당겨버린 거죠. 저도 당장 내년에 학부형이 되거든요. 학부형이 된다는 것 자체도 막막한데 홈스쿨링처럼 자녀를 곁에서 돌보면서 제 일을 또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그 균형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어요. 그렇게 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 책에서는 우리 각자가 어디쯤에 멈춰 있든지 간에 김미경 강사가 연구에서 발견한 4가지 공식에 의해서 이 세상이 이렇게 돌아갈 텐데 이걸 참고해서 너만의 현명한 인생 시나리오를 한번 써서 리부트, 재시동 걸어봐 라고 권하고 있어요. 이 리부트 시나리오라는 개념이 영화 시나리오 거기서 나온 감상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이 저자가 코로나 이후에 세상을 예측하기 위해서 각종 신문기사 또 트렌드 리포트들을 수집해서 연구했는데 그 리포트가 일종의 시나리오였다라는 거죠. 비즈니스 세계에서 불확실한 경제 환경에 대처하기 위해서 여러 변수를 참작해서 대응 전략을 준비하는 것을 시나리오 경영이라고 한대요. 그 점을 착안해서 이렇게 커다란 기업이나 국가만 시나리오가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 각 개인도 그런 불확실한 미래에 대처할 미래 예측 시나리오를 써야 한다고 그 필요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시나리오를 써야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부담스럽고 <laughs> 거창하잖아요. 총 3단계인데 생각보다 간단하고 시도해 볼 만해요. 첫 번째 단계는 코로나 이후에 나와 세상의 변화를 분석하고, 2단계는 리부트 4가지 공식에 내 꿈을 연결시켜서 대입해서 간략한 시놉시스를 10줄 내외로 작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즉시 실행할 수 있는 to-do list 마련하기. 10줄 분량의 시놉시스를 작성하다 보면 지금 위기를 대처할 나만의 구체적인 솔루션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불안정한 상황에서 뭔가를 계획한다는 게 되게 의미 없고 기대감이 없고 두려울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 저에게 던지는 글귀가 있었어요. 내가 쓴 시나리오가 이게 말이 돼? 너무 허무맹랑하잖아. 이런 반응이 나와야 정말 좋은 시놉시스다. 허무맹랑해도 괜찮다. 그게 정상이다. 상상에서조차 망치는 게 두렵다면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다.
저도 처음에 내키지 않았지만 그래도 뭔가 써보자. 상상하는 건 내 자유잖아? 하면서 시나리오를 시작해봤어요. 먼저 1단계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가 보유한 코어 능력 중에 미래에도 먹힐 만한 건 뭘까? 또 이젠 시대에 맞지 않아서 버려야 할, 미련 없이 버려야 할 능력은 또 뭘까? 정리해보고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to-do list를 작성해봤죠. 이렇게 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좀 이렇게 누군가에게 보여줘도 될 것 같은 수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한테도 살짝 얘기해보고 평가도 받아보고 그렇게 또 수정해 가면서 제 시야가 과거와 현재에만 머물러 있기보다 시나리오를 쓰고 수정하기를 반복할수록 미래로 점차 이제 확장돼 가는 걸 느꼈어요. 여러분도 한 번, 한 번 말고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예측되는 미래 한 가지가 아니잖아요. 다양한 시나리오를 써보신다면 미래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해요. 다섯 번째 파트에서 마음의 면역력을 키우는 세 가지 백신을 소개해 주시는데요. 마음의 면역력 왜 필요할까요? 코로나의 여파로 10명 중에 7명은 코로나블루, 불안과 우울 증상을 겪고 있다고 해요. 저도 이전에는 관심도 없었던 마케팅이나 주식 이런 새로운 분야를 좀 공부하면서 막연한 두려움이 생기더라고요. 김미경 강사도 생존을 위해서 디지털 용어나 기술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면서 두려워하는 스스로에게 말했다고 해요. 그까짓 디지털 기술 열심히 공부하면 금방 해치우지. 내가 뭐 바보야? 이렇게 좀 자신에 대해 기본적인 확신을 갖고 절대 자신에 대해서 과소평가하거나 새로운 것에 대해서 과대평가하지 않는다고 해요. 두 번째 백신은 혼돈의 변수는 불변의 상수로 이겨라. 이 말은 어떤 시대가 와도 변하지 않는 상수가 있다는 건데 그게 바로 나라는 거예요. 나라는 상수를 중심축으로 두고 시대가 바뀌면서 계속해서 변수가 생기죠. 그 변수는 내가 주도적으로 제어하고 대체할 수 있다. 내 인생에 대한 주체성을 절대 포기하지 말고 양보하지도 말라는 거죠. 세 번째 백신은 배려와 소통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서 나 너무 힘들어 라는 그런 투정보다는 저보다 당신이 더 힘들죠. 정말 애 많이 쓰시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손잡아주는 마음, 배려와 신뢰가 우리를 고립에서 구원해주고 인간다움을 잃지 않게 해준다고 말합니다. 제가 거의 10년 전에 언니의 독설이라는 책을 통해서 김미경 강사님을 알게 됐는데요. 그땐 제가 좀 오만했던 시절인지라 그 언니의 독설, 그 책이 진짜 따귀를 맞는 듯한 그 따끔한 독설이 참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10년이 지나고 지금 코로나 시기를 함께 겪어가며 조금이라도 먼저 찾은 인생의 힌트들을 이렇게 책으로 공유하시는 모습이 참 존경스럽고, 또 10년 전과는 또 다른 따뜻한 격려가 느껴지는 책이었어요. 이 책을 통해서 따뜻한 격려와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솔루션 발견해 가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몸도 마음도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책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맘스챌린지 카페였습니다.